안녕하세요. 딸둘 엄마 설계사 박선영입니다. 우리가 암보험을 준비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담보가 암 진단비죠. 여기에 수술비, 항암 방사선, 항암 약물, 표적 항암 치료비 등등 다양한 특약들이 존재합니다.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이걸 다 준비해야 될지 아니면 핵심적인 것만 챙겨도 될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암 주요치료비 특약이라는 딱 한 가지 담보만으로도 얼마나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
암 주요치료비 특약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A사에서 최초로 출시되면서 큰 화제가 되었던 담보입니다. 이후 B사, C사, D사에서도 줄줄이 출시하면서 이제는 암보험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핵심 특약이 되었죠. 가장 큰 특징은 정액 지급 구조입니다. 예를 들어 암 주요치료비 이천만 원을 가입했다면 약관에서 정한 치료를 받는 경우 실제 병원비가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상관없이 매년 가입금액 그대로 지급됩니다. 그것도 최대 십 년간 총 이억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출시 초기에는 오 년 보장으로만 운영되었는데 이후 십 년으로 확대되었고, 어떤 회사는 비급여만 보장하던 구조에서 만기까지 보장하는 형태로 진화하기도 했습니다. 또 어떤 회사는 수술, 항암 방사선, 항암 약물을 각각 연간 일 회씩 보장하는 방식으로 변화를 주기도 했는데요. 회사마다 조금씩 조건이 다르다 보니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좋을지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여러 회사 중에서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B사의 암 주요 치료비 특약입니다. 특히 삼십 대, 사십 대 여성분들에게 꼭 맞는 이유가 있어요. 바로 항암 호르몬 치료제까지 보장된다는 점입니다. 대부분의 보험사들은 항암 호르몬 치료제를 약관에서 면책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B사만큼은 예외입니다. 예를 들어 여성암 발병률 일 위인 유방암 환자분들이 많이 복용하는 약이 타목시펜이라는 항암 호르몬제인데요. 이 약은 보통 오 년 이상 장기 복용을 해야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B사의 암 주요 치료비를 가입해두면 이런 항암 호르몬 치료제를 복용하는 것만으로도 매년 가입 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즉 수술, 항암 방사선, 항암 약물, 표적 항암제, 면역 항암제, 중입자 치료 등 다른 회사와 동일하게 보장하는 건 기본이고, 여기에 항암 호르몬 치료제까지 추가 보장해주니 여성분들에게는 훨씬 실질적이고 든든한 대비책이 될 수 있습니다. 예시로 한번 살펴볼게요. 삼십오 세 여성이 유방암 진단을 받고 항암 호르몬제를 오 년 동안 복용한다면 일 차 년도에서 오 차 년도까지 총 일억 원 지급이 됩니다. 그런데 만약 이후 팔 년 차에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어 수술을 받는다면 팔 차 년도에도 이천만 원 지급받게 되어 총 일억 이천만 원을 지급받게 됩니다. 진단비처럼 한 번 받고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치료가 이어지는 한 계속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엄청난 장점이죠.
그럼 이렇게 좋은 담보를 구성했을 때 보험료는 얼마나 될까요? 건강한 삼십오 세 여성 기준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고 암 주요 치료비 이천만 원을 가입하면 보험료 이만 육십이 원입니다. 그럼 이 예산으로 최초 일 회 보험금을 지급하는 일반암 진단비로 가입하면 얼마를 가입할 수 있을까요? 암 주요 치료비를 구성했던 B사 상품 기준의 보험료를 보면 암 진단비 삼천만 원을 준비했을 때 보험료가 이만 십 원입니다. 겉으로 보면 진단비 삼천만 원과 주요 치료비 이천만 원, 이렇게 단순 비교되니 진단비가 더 좋아 보이죠? 하지만 차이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일반암 진단비는 최초 진단 시 일 회만 지급되고 암 주요 치료비는 최초 진단 시 지급 후 추가 치료 시마다 매년 반복 지급됩니다. 즉 암이 재발하거나 전이되었을 때는 진단비로는 더 이상 받을 수 없지만 주요 치료비라면 최대 십 년간 반복해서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우리나라 통계에 따르면 여성이 기대수명까지 살 경우 세 명 중 한 명은 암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여성암 일 위가 유방암이고 이 유방암 치료에는 장기간 항암 호르몬 치료제가 사용됩니다. 따라서 젊은 여성들이라면 단순히 진단비만 준비하는 것보다 치료 과정까지 대비할 수 있는 암 주요 치료비를 함께 챙기는 것이 훨씬 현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암 주요 치료비는 진단비처럼 한 번 받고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최대 십 년간 매년 정액으로 지급받을 수 있고, 특히 B사는 항암 호르몬 치료제까지 보장해서 유방암 등 여성암에 강력하다는 점, 비슷한 예산으로 암 진단비를 준비할 수도 있지만 치료가 길어지고 반복되는 현실을 고려한다면 암 주요 치료비 특약이 훨씬 더 현실적이고 든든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상황과 예산에 맞춰 일반 암 진단비와 암 주요 치료비를 어떻게 조합하면 가장 효율적인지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저 역시 내 아이의 보험을 준비하듯 고객님들의 보장도 하나하나 세심하게 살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실 땐 언제든지 상담 요청 주세요. 오늘 영상이 암보험 준비에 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